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뵙겠습니다. 여기는 라디오가 없어서가 없어서입니다. 어, <laughs> 참 희한한 조합이 인사죠. 오랜만에 만나고 또 처음 만나고 그 어, 약속은 지키라고 하는 건데 이 라디오가 없어서에서 했었던 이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어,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지키지 못하고. 1년이 넘게 시간이 정말 훌쩍 지났습니다. 기다리신 분들이 계시겠죠? <laughs> 우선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음, 저한테도 특히 더 특별했던 방송이어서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미련이 참 많아요. 그, 왜, 페이스북에 그런 기능 있잖아요. 작년, 오늘, 뭐, 이렇게 해서 몇주 전부터 이렇게 기억을 계속 더듬어 주는데, 아, 그거 보면서, 아, 너무 그립다. 아, 정말 뭔가를 다시 해야겠다. 이런 욕심이 생겨서 지금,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목도, 라디오가 없어서가, 없어서. 그러니까 줄이면, 없. 이 하나가 더 붙어서, 라, 어법이 될까요? 네. 영어로는, because, because no radio, BNBNR, 뭐, 이렇게 될것 같은데, 음, 뭔가, 소중했던 걸 다시 찾아오자, 뭐, 이런 마음. 요즘 특히 그렇잖아요. 친구들 만나서 떠올던 수다도, 또, 환호하면서 봤던 야구 경기도, 열창하면서 즐겼던 콘서트도 이렇게 너무 자연스럽고 당연했으니까 이게 귀한 줄 모르고 그냥 누렸었는데 이게 그럴 수 없게 되니까 아, 이게 진짜 소중했구나 라고 절감을 하면서 다시 그걸 되찾을 수 있다면 그땐 정말 모든 순간을 진짜 꼭꼭 씹어서 즐거, 즐겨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진짜 많이 들어요. 아마 여러분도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 특히 저는 이게 사람을 만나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이게 사람이 고프다는 생각을 요즘 정말 많이 하거든요. 이게 마음 편하게 수다를 떨었던 기억이 그게 언제였지? 뭐 까마득하고 음 이렇게 누군가를 만나서 마스크 없이. 입모양을 보면서 이 사람의 온전한 얼굴과 표정을 보면서 웃고 떠드는 게 진짜 어려운 요즘이니까 그래서 여기를 수다방으로 만들어야겠다 이런 큰 원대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어, 하루가 어땠나 어떤 생각을 했나 그냥 툭툭 털어놓고 제가 뭐 하나에 꽂히면 좀 깊게 파는 그런 습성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노래거든요. 듣다가 귀에 탁 꽂힌다. 그러면 그날 하루 종일 듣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제 인별그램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노랫말을 캡처해서, 제 자신을, 제가 라디오 DJ가 너무 하고 싶었으니까, 민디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 DJ처럼 소개를 하는데, 여기서도 그걸 좀 해볼까? 그런 생각? 음 이게 노래를 들려드릴 수는 없지만 아쉽게도 이 노랫말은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게 팝은 우리말로 또 우리 가요는 영어로 이렇게 제 나름대로 번역을 해서 공유해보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실은 아주 오래 전부터 했었는데 이게 아직도 정리가 안 됐어요. 하지만 일단은 음, 시작을 하고 차차 풀어가 보겠습니다. 사실은 아, 이제 첫 곡을 뭘로 할까, 그것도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몇 곡을 이미 번역을 해 놨는데, 네. 곧 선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혼자 하는 거니까, 이게 아주 소소한 방송이 될 거지만, 음, 좋았던 그 평범함을 잃어버린 요즘 이 라디오가 없어서가 없어서가 여러분께 정말 아주 작게나마 위안이 됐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저도 위안을 받으면서 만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함께 해주세요. 네. <laughs> 자, 그럼. 아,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 첫인사? 맛보기? 근사하게 뭐, 프로로그? <laughs> 네, 어쨌든. 네, 이쯤에서 하고 본격적으로 곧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때 뵐게요. 안녕! Hello everyone. This is Because No, Because No Radio. so before getting everything started i would like to introduce what i'm about to do hmm, i think everyone will agree that life is so harsh these days because what we used to call normal isn't normal anymore the simple things we used to enjoy in our daily life like meeting friends sharing a meal together or going to a concert or a ball game is like absolutely impossible these days so I hope this place, because no, because no radio, maybe we can call it B and B and R in short, could be a small but warm comfort to all of us going through this hard time. And when the day everything comes back again, we can cherish it more than before. I hope we'll be here to talk about our day, what we did, what music we listened to, just like the posts I upload in my on my Instagram and i will be uh, i will be uploading the translated version of the lyrics of the song i introduce um, english to korean and vice versa so um, i hope we can hold tight to each other here and overcome the hardship the whole world is going through and be even happier when everything's finally over and our actual normal life comes back so i will see you soon with the first episode Bye for now. Bye.